안녕하세요. 윤샘다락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역시 둥근붓 화홍 삼 호붓과 또 피포 사이즈 어, 컴퓨터 용지죠. 컴퓨터 용지에 글씨를 한번 연습해 볼 터인데 판본체와 또 판본체를 응용해서 하는 글씨를 수업해 볼게요. 자, 컴퓨터 용지를 역시 사 등분으로 접었어요. 이렇게. 어, 뭐 에이포 용지가 있다면 에이포를 접으셔도 하셔, 하셔도 되고, 저는 좀 큰 비포 용지를 접어봤습니다. 자, 물가, 어, 먹물을 묻혀서 판본체는 훈민정음체라고도 해요. 자, 이렇게 약간 붓을 눕히면 두껍게 나와요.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가, 보이신가요? 그 다음에 나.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는 좀 응용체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다 약간 두껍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 그리고 정사각, 정사각형인가요? 어, 네모 글씨처럼, 네모 안에 들어가는 글씨처럼 반듯반듯하게 써주시면 돼요. 자, 라까지 썼으면 이제 마를 써볼까요? 자, 니은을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기역을 이어서 반듯반듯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모났다면 이렇게 메꿔주세요. 어, 좀 다듬어 주셔도 괜찮아요. 마 역시 반듯반듯하게 바. 연필 잡듯이 가깝게 잡으시면 돼요. 바. 그 다음에 사. 자, 시옷은, 어, 이 시옷을 많이 써요. 음, 판본체에서는, 음, 이 시옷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응은 뭐 한 번에 쓰셔도 괜찮고 두 번에 나눠서 이렇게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아, 이제 이 글씨체를 좀 응용해서 약간 동그랗게 말아서 한번 써볼까요? 자, 기역을 이렇게 말아서 써주시면 돼요. 가, 음, 모음은 약간 굴려서 가늘게. 자, 니은도 동그랗게 나. 어, 그렇게 어렵진 않죠? 어려울, 어려울까요? 어, 다 동그랗게 라. 기역처럼 쓰시고 가늘게 굵게가 좀 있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음, 내가 뭐 여기 모음을 가늘게 했다면 이쪽을 좀 두껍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막, 어, 포인트는 강약이니까요. 뭔가 둥글둥글하게 써주시면 좋아요. 자, 바도 동그랗게, 그러니까 좀 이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사, 동글동글.
잘못 보면 이게 자같이 보일 수가 있겠네요. <laughs> 여기를 좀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되나? 음, 너무 자 같아 보여서. 자, 아, 아도 여기를 좀 동그랗게. 자, 여기 이제 이 글씨체를 좀 더 흘려서 한번 써볼게요. 흘림체. 너무 초고속도로 가는 것 같긴 하지만, 어, 어차피 이 글씨체에서 다 응용이 나오니까요. 자, 가, 모음을 흘려주시면 돼요. 자, 길게. 어, 너무 긴가? <laughs> 이렇게 흘려주세요. 자, 나. 이렇게 쭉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 쭉 늘려서. 이게 쉽지는 않은데, 음, 또 하시면 또 재밌으실 거예요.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모음만 쭉 늘려서 써주, 써주시면 됩니다. 마, 그 다음에 바, 쭉 늘려서 마바사. 음, 약간 이것도 동글동글하게 써, 웨이브가 있어야겠죠? 곡선이. 제가 이렇게 돌려봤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어서 아까지 썼으니까 이제 자를 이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이 속도가 너무 빠르시다면, 어, 이렇게 정지해 놓고 천천히 따라서 하시는 것도 좋아요. 아니면 속도를 더 늦춰서 하는 게 있더라고요. 옆에 보니까 점 땡땡땡 있죠? 거기 속도 조절하는 게 있어요. 자, 자는 이렇게 시옷처럼 위에는 먼저 판본체를 쭉 써볼게요. 차, 음, 아무 생각 없이 따라서 쓰다 보면, 어, 재밌어요. 카, 기역을 쓰시고 가운데, 음, 마무리. 그 다음에 카타인가요? 타? 타, 타. 자, 옆쪽 이어서 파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타 파인가요? 파? 파. 자, 네모 반듯반듯하게. 그 다음에 하. 여기는 가로로 해주셔도 되고 뭐 세로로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 자, 옆쪽이 비어서 받침을 한번 해볼까요? 자, 가의 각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음, 가, 나의 니은. 그냥 비워서 두 개 정도만 한번 써, 써볼게요. 난. 자, 이 글씨체 역시 동글동글, 동글동글하게 한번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둥그렇게.
그 다음에 차. 캘리그라피 글씨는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자기 글씨체를 잘 살려서 어, 독특하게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냥 자기 글씨체에서 조금 다듬, 다듬는 정도? <laughs> 새롭게 바, 배우려고 하면 또 이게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파, 동글동글. 이렇게 안쪽으로 동글동글하게 하면 좀 좋겠죠? 음, 보이신가요? 하, 자, 각. 받침도 좀 동글동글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난. 자, 아래쪽은 흘림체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 위 글씨체에 음, 이쪽 좀 쭉 길게 늘리시면 돼요. 음, 차, 그 다음에 카, 쭉 눌려서 타, 파. 뭔가 좀 필기, 어, 흘리, 흘리는 느낌이 예, 들게 써주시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각, 난. 저는 요약해서 이렇게 그 여러 글씨체를 한꺼번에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은 한 글자 한 글자를 굉장히 <laughs> 많이 써보셔야 돼요. 어, 정지 화면을 해놓고 많이 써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돌려봤습니다. 자, 이 글씨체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응용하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음, 방금, 음, 배운 글씨체를 가지고, 어, 한번 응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용기라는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자, 용기 판본체인데 이제 이걸 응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길게 좀 느낌 있게 쓰시려면 이렇게 써주시면 좋겠죠. 음, 용, 기 이렇게 응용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여기 안이 음, 너무 공백이 많이 비니까 이 글씨를 뭔가 하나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나 당당하게. 약간 그 판본체처럼, 음, 반듯반듯하게 언제나 당당하게. 이제 이 글씨체는, 어, 주요 글자가 크기 때문에 좀 작게 써주, 써주는 게 좋겠죠? 음, 당당하게 서로 글자가 너무 겹치지 않게 언제나 당당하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여기다가 도장, 캘리그라피는 낯간 도장이라 그러죠. 도장을 하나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이소에 갔더니 이런 붓펜들을 너무 예쁘, 예쁘죠? 붓펜들을 오천 원에 <laughs> 판매해서 제가 후딱 바로 샀습니다. 음, 이렇게 붓펜을 이용해서 여기에 자기 도장을 하나 그려주면 좋겠죠. 자, 이렇게 저는 윤샘이니까 뭐 한 글자만 써도 되고 둘, 두 글자를 써도 되고 이렇게 윤샘이라고 한번 써볼까요? 음, 잘 써지는데요. <laughs> 뭐 나는 테두리를 좀 더 더 두껍게 하고 싶다 하시면 테두리를 좀 더 더 두껍게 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도장 같지 않나요? 자, 꾸며주고 싶으시다면 뭐 색연필도 상관없어요. 집에 있는 재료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뭐 나무를 하나 그려볼까요? 음, 간단하게 꾸며줄 때 쓰면 됩니다. 이렇게 나무를 그려주고, 그 다음에 밤색으로, 어, 이건 밤색 펜입니다. 붓펜. 뭐 이렇게 그려줘도 되겠죠? 나무. 음, 이렇게 그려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어, 지면에 바닥이 있으면 좋겠죠? 이렇게 느낌 있게 살짝, 어, 메꾸시지 않고 이게 바닥이다 하는 정도? <laughs> 땅이다 하는 정도? 그리고, 어, 주변에 좀 뭔가 흩날리는 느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붓펜으로 그냥 이렇게 큰 게 있으면 뭐 작은 것도 있고, 너무 많으면 열어놔면 좀, 음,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몇 개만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음. 자, 옆쪽에는 행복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판본체 응용. 음, 보이신가요? 자, 반듯반듯하게 행, 여기다가 동그랗게. 자, 복자도, 어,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써주시면 좋겠죠? 행복. 근데 여기 <laughs> 아래가 너무 비니까 이 아래에도 뭔가를 좀 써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까르페 디엠, 이 순간을 즐겨라. 이 순간을 즐기자라고 한번 써볼까요? 여기도 그냥 작게 한번 써볼게요. 이 순간을 즐기자. 음, 이 순간순간을 즐기는 사람이 진정한 행, <laughs> 행복, 행복, 행, 행복, 행복자라고 해야 되나? <laughs> 따라갈 수 없죠? 음. 뭔가 좀 포인트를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도장을 역시 그려줘 볼게요. 자, 여기, 자, 여기는 어떻게 꾸며줘 볼까요? 어, 꽃잎을 한번 그려줘 볼까요? 음, 이렇게. 뭐, 색을 넣어도 되고, 색을 넣지 않아도 되고, 그건 자유입니다. 색을 넣으면 좀 시간이 걸릴까요? <laughs> 꽃잎이 좀 크게 됐나? 제가 그냥 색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 안쪽에는 좀 밤색, 짙은 밤색으로 한번, 어, 중심을 잡아볼게요. 그리고 뭐 잎사귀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연두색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이 잎사귀가, 음, 이렇게 두 개 정도? <laughs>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 글씨체를 가지고 한번 아래쪽은 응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글씨체는 좀 반듯반듯하다면 여기는 좀 더 둥글둥글하고 좀 흘-, 흘림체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영. 자, 기자를 어떻게 한번 써볼까요? 기. 자, 흘림체처럼 이렇게 쭉 늘려서, 어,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뭐 하트. 그리고 여기 행복도 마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 행복은 또 어떻게 한번 써볼까요? 행. 음, 응용하는 건 자기 마음이에요. 자, 또 이렇게. 그래서, 어, 위에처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 제가 돌려봤습니다. 자, 글씨의 느낌이 많이 틀리죠? 어, 딱딱하게 썼을 때와 약간 웨이브를 줬을 때, 둥글둥글하게 썼을 때, 어, 또 이 글씨체를 좋아하는 분도 있고, 또 이 글씨체를 좋아하는 분도 있고, 또 자기 글씨체를 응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